경기 평택 화양지구 e편한세상 평택 하이센트의 홍보관을 오픈하고 선착순 동호지정 분양을 시작하였습니다. 미분양 아파트이기 때문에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25평 분양가는 2억 4천만 원부터, 30평 분양가는 2억 9천만 원부터, 34평 분양가는 4억 7백만 원대부터 4억 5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평택 e편한세상 하이센트 단지는 남향 위주로 동 배치를 되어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 가구 4배의 구조로 개방감을 키웠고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마련했습니다. 내부 커뮤니티에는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룸, 피트니스 센터, 라운지 카페, 다목적홀, 비즈니스룸, 실내 놀이터 등 시설이 들어섭니다. 특히 단지는 민간주도 도시개발사업 기준 국내 최대 규모인 화양지구에 조성됩니다. 신도시급으로 조성되는 화양지구는 279만 2,500제곱미터 규모로 약 2만 가구가 상주할 계획입니다. 공동주택 등 주거시설은 물론 상업, 교육, 녹지, 문화 등의 시설이 체계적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교통면에서는 서평택 IC, 평택항 IC, 예정와 가까워 서해안고속도로 이용이 쉽고 38번, 39번, 국도 등을 통해 평택 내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서해안복선 전철 안중역 2023년 예정도 개통될 계획입니다. 원정지구 국가산업단지, 포승국가산업단지, 황해경제자유구역 포승, 릭스지구, 황해경제자유구역 현덕지구, 예정 등 주변 산업단지도 많아 직주근접 입지로 기대가 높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대표번호로 문의 시 전문 상담사로부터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